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유튜브 트위치 을라드랑 자 굉장히 간만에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오랜만에 배달 시켜갖고 이 집에서 배달 먹게 된 게 다 월급이 들어왔기 때문이지. 그리하여 요 이제 푸라닭 이번에 신메뉴가 나왔다고 하더라고. 요 이번에 신메뉴가 나왔는데 그 보시다시피 이게 무슨 콘 뭐시기? 그 이름이 그 기억이 안 나네. 그게 뭐 뭐 아무튼 옥수수도 진짜 들어있고 여기 콘 시즈닝이 들어간 이번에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서 먹어보려고 해요. 요걸 먹으면서 내 그동안에 이제 어떻게 지냈고 요런 거에 대한 황당한 썰이 좀 있어. 거의 탈출하다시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제 썰도 풀어가며 저녁도 먹으면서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할까 해요. 일단 순살로 시켜봤는데 일단 한 점 먹어볼게요. 이거 보듯이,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이제 시즈닝이 포함이 된 요런 식으로 치킨이 올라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먹어봅시다. 일단 이게 옥수수 그거 저기 그 시즈닝이라고 하는데 맛이 어떨런지 모르겠네. 요즘 푸라닭이 다양한 시도를 많이 해. 뿌링클 같은 게 드디어 푸라닭에 나온 것 자체가 의의가 있는 거야. 나 왜 이런 게 왜 푸라닭에 없나 했네. 오, 단짠단짝의 매력이 있어. 잉? 약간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옥수수의 그 고소하면서도 달짝지근한 느낌은 분명히 있고, 그 이제 그 네네치킨 중에 보면은 그 스노윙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치즈맛 약간 이제 그런 이제 느낌도 있고 짭조름함도 있는데 옥수수 그 특유의 이제 달짝지근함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약간 단짠같이 느껴지거든요. 네, 굉장히 참 맛 연구를 푸라닭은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러면 이거 소스 찍어가지고 이 봐봐, 옥수수도 진짜 들어있어 여기. 옥수수도 진짜 들어있어. 이거 옥수수 잘라놓은 거 진짜 들어있더라고. 맛있네요. 먹어보니까 맛있어. 어, 이거 신메뉴 이거 괜찮다 이거. 야, 옥수수 들어있을 거라 생각 못했는데 진짜 옥수수도 들어있네. 이거 원래 옥수수는 알갱이 하나하나 뽑아 먹어야 되는 거 국룰인 거 알죠?
내가 아직 이거 배달하는 거 오늘하고 저녁을 못 먹어서 상당히 배고픈 상태거든 지금. 왜 옥수수는 직접 잡아가지고 앞니빨 갖다가 하나 하나하나 탁탁탁탁탁 이렇게 그 털거나 저기 그 하나하나 딱 집어가지고 뽑아서 먹거나 원래 그런 맛에 먹는 거야. 기-, 아주 길게 먹을 수 있는 뭐라고 해야 돼? 이거 채소지. 어, 채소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이거 그 스노윙 같은 거 이제 푸라닭에서 이제 먹고 싶다 하면 요런 거 먹어도 되겠네. 이게 근데 보통 요즘에 나오는 푸라닭 메뉴가 평균 만 칠천구백 원짜리가 많은데 요거는 이제 제일 비싼 메뉴예요. 순살 아닌 거 치더라도 만 구천구백 원짜리더라고 이게. 순살이라서 이게 이만 구백 원인데 그래도 그 정도 돈 주고는 충분히 먹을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해요. 요즘에 푸라닭 메뉴들을 하나하나 접수를 하는 중이거든. 어, 맛있다. 역시 푸라닭은 날 실망시키지를 않네. 이 가루가 약간 모자라게 묻어있다 싶으면은 같이 동봉돼서 오는 요 이제 고추마요 소스를 찍어 드시면은 아주 케미가 좋아요. 푸라닭, 푸라닭은 배달 왔다고 하면 무조건 고추마요 소스지. 기본으로 하나 주거든. 음. 음. 아, 근데 밑에 양념 깔린 게 되게 굉장히 아쉽다. 약간 덩어리져가지고 이게 가루가 많이 남아가지고 기름에 떡지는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 이거 오븐구이 해놓은 위에 가루를 그냥 뿌려놨나봐. 기름에 이게 가루가 떡져가지고 막 그렇게 되는 느낌이 전혀 아니거든? 따로 놀아 가루가. 그래서 먹기는 나중에 가루 털어 먹어도 될 것 같을 정도로 가루가 좀 따로 노는 경우가 많아서 요거 그래서 약간 기름기 있으면 원래 닭을 이렇게 들고 밑에 이제 보통 이제 요 박스에 이제 가루 깔려 있으면 가루에 이렇게 찍어 먹으려고 하잖아. 잘 안 묻어. 이거는 따로 거, 뭐 숟가락으로 파먹든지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이거 가루가 가루가 꿀맛인데 가루를 찍어 먹지 못하네. 음. 거의 다 드셨냐고요? 지금 잠깐만 살짝 보여줄게. 지금 거 한 뭐 몇 조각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지금 지금 요렇게 한 몇 조각밖에 안 남았거든요. 한 네 조각 정도 남았는데 충분히 다 먹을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푸라닭 이거 요즘에 광고를 많이 해가지고 닭 약간 중량을 조금 줄였나봐. 가격은 똑같이 하되 평균 가격을. 내가 봤을 때는 양이 조금 줄었어. 순살 원래 이거보다 지금 내가 이 정도 배 찼을 때에 보통 보면은 한 일곱, 여덟 조각은 남은 것 같은데 지금 네 조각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아니면 내가 진짜 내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이거 지금 먹느라 정신이 없어서 착각한 걸 수도 있어. 양이 원래 저기 같은데 더 없는 것 같이 그렇게 느낀 걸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아까 보시다시피 요런 거 이제 옥수수 토막을 준 것 때문에 이거의 양을 맞추려고 이제 닭 양을 약간 뺐을 수도 있지. 이게 어떻게 된 건지는 나도 모르겠어 이거는. 오늘, 오늘 그 저기 그 썰 겸사겸사해서 풀어보려고 했던 게 뭐냐면은 그 요즘에 근황에 대해서요. 내가 지금 원래 그 한창 이제 업로드 양이 지금보다도 훨씬 이제 많았을 때가 이제 팔월까지는 그래도 좀 넉넉하게 나왔을 거예요. 팔월 아마 중순쯤에는 휴가기도 했고 해가지고 뭐 막 점프킹 한다고 정신없고 이랬어가지고 업로드가 좀 애매하게 올라가긴 했는데 그때 뿐이었거든요 사실. 근데 이제 구월 되면서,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그 이직 절차를 하려고 거치려고 구월에 이제 저기 그 내가 원래 현생에서 일하던 회사에 들어갔어요. 나 원래 그 현생에 그런 얘기를 원래 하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여기는 근데 구월에 들어간 여기 회사가 문제야. 나 진짜 여기는 한 번쯤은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거든. 거기가 그, 아, 참, 일단 무슨 뭐 말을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 분명히 인터넷에서 내가 찾아본 이제 공고는 뭐냐, 이직을 하면서 휴가가 존재한다. 휴가가 존재한다는 것과 기존에 내가 이제 그 현생에서 받았었던 급여보다, 그러니까 그 연봉제로 이제 계산을 하죠. 그 연봉이 이제 훨씬 높게 쳐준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전에 했던 것과 관련 직종이야. 어? 그러면 한번 가봐야지. 이래가지고는 이제 면접을 봤어요. 그래서 팔월 말이 됐거든. 면접을 이제 잘 보고 이렇게 해서 봤는데, 어머, 인상이 그냥 평타 치더라고. 그러고 있었는데 뭐냐면은 좀 사무실이 거기가 유독 좁았거든. 어, 왠지 모르겠는데 그 이제 강남 한복판에 되게 이제 그 높은, 그러니까 오피스텔이라고 하면 흔히 얘기하면 한 이십 층대, 삼십 층대 그 정도 돼요. 거운데 이제 사무실을 해놓고 그냥 하는 거야. 근데 면접 볼 때까지 일단 괜찮았고 딱 그랬지. 그럼 갑자기 숙제를 내는 거야. 그래가지고는 그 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우리 판매 아이템 요거에 대해서 이제 검색을 해서 이제 물색을 해보래. 그러니까 뭐 여기에 대해서 뭐 이제 미리 알아와가지고 하는 거는 내가 그러되게 하겠는데 물색을 해오래. 아, 그냥 과쟁갑다 싶어가지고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는 이제 그 면접 보기 전에 과쟁갑지 하고서 나 그렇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에이포 용지에다가 한두 장 정도의 분량을 수필로 적어오래. 수필요? 그 손으로 수기로 쓰란 말인가요? 수필로 적어오래. 프린트하면은 안 되냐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일단 하라고 하니까 나 알겠다고 했어. 그래, 그래가지고는 해갔다? 해갔더니만은 음, 두 번째로 이제 갔지. 그러니까 이 차야. 이 차 면접을 보니까 뭐, 뭐 잘할 것 같대. 그냥 합격을 했대. 그래서 구월 첫날부터 나오래. 그냥 알겠다고 해가지고는 갔지. 내 문제가 뭐였냐면 그게 얼탱이 없던 게 첫날부터 출장을 저기 저 저 저 저 저 땅 끝에 그렇게까지 가는 거야. 저기 이제 여기 이제 뭐 뭐 말 맞다다 해남이지. 여튼 이제 저기 이제 땅끝 이제 마을까지 그렇게 막 간 거야. 가서 그 여기가 출장이 많다는 얘기는 얘기는 듣긴 했는데 뭐 이제 한 달에 뭐 한 뭐 한 달에 거의 일주일? 일주일에서 십 일, 칠에서 십 일이면은 삼분의 일 정도 되잖아. 그 정도 출장인데 감수할 수 있겠냐고 하면서 이제 뭐 동의서 같은 거는 이제 체크를 하는 게 있었거든. 거기서 그냥 나는 뭐, 그 뭐 이 정도는 뭐 별것도 아니네 하고는 예했지. 물론 이제 그 외근을 나가는 비중은 내가 원래 이제 옛날에 이제 댕겼던 그런 회사들보다는 외근 비중은 많은 건 사실이긴 한데, 근데 그 정도도 사실 못 나갈 건 아니어서 난 그렇게 하기로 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 첫날부터 그렇게 먼 이제 땅끝으로 가서 그 업무를 수행을 하는 거야. 근데 업무를 하는데 뭐 업무가 지금 일처리가 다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같이 간 그 사수라고 해야 되나? 그 사람도 이제 그냥 이대로 있으면 안 된다는 식으로 막 얘기를 하고 되게 답답하게 있는 게 난 옆에서 진짜 막 속이 터질 것 같더라고. 그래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거기 이제 회사 사장이 전화가 와가지고는 일단 여기까지 된 것 같으니까 철수를 하래. 철수를 그때서 하려고 하는데 이미 시간이 퇴근 시간이 한창 지난 시간이야. 퇴근 시간이 여섯 시 아마 반? 거기는 그랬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전주에서 그 전화를 받았는 게 여섯 시 반이었어. 전주였던가 그랬나? 전주보다 더 밑에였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서 거기서부터 서울까지 올라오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렸냐면은 와, 거의 네 시간 가까이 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첫날부터 밤 열 시에 이렇게 오니까 내 이 저 컴퓨터를 켤 시간조차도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첫날부터 뭔가 쎄한 느낌이 그때부터 들었어.
아, 그래, 좀 늦을 수는 있겠지. 근데 나는 그렇게 늦는 거는 분명히 다른 데서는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에 그냥 이제 몇 번 그냥 그 말한 대로 한 달에 한 삼분의 일 정도? 뭐, 뭐 그 정도는 그래도 할만하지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간 타입이었어. 원래 외근이라는 거는 근무시간 내에서도 있어야 되는 법이고 이러긴 했거든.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며칠 하다 보니까 아무 생각 없이 했어. 일단 처음이니까 일단 참고 해보자 해서. 근데 이게 너무 반복이 되니까 너무 피곤하더라고. 심지어 제일 빡쳤던 순간이 한번 왔었는데 이제 출근을 한 지 오 일째인가 됐어. 오 일째인가 돼가지고 어, 오 일차였을 거야 아마. 그 쉬는 날 쉬고 주말 그러고 있는데 그 거기서 이제 내려가면서 오늘 일 박을 할 거래. 일 박을 한다고요? 아니 지금까지 오 일째 남았는데 하루 빼고 다 외근을 나가서 제때 들어온 시간이 없었어. 딱 하루는 그래도 저, 저 사무실에서 그동안에 갔다 왔던 거 마무리 작업한다고 사무실에서 그래도 그날은 다행인 게 정시 퇴근을 했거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오 일째 되니까는 일 박을 하겠대. 그래가지고는 그때 이제 일단 갔다? 갔는데 일을 다 보고 나니까는 시간이 저녁 일곱 시더라. 이미 서울은 갈 수가 없고 일 박을 하겠다고 해가지고 했는데 일단 저녁을 먹고 숙소로 이동을 하자고 하는데 숙소를 일단 잡아야 된대. 그냥 뭐 잡는 거 이해를 하지. 그냥 밥 먹고 숙소 잡는다고 해서 잡고 이 근처에 가가지고는 옮긴다고 해가지고 갔는데 숙소를 도착하니까 밤 열 시야. 아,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렇게 밤까지 하긴 하는데 야근 수당이 있겠지 싶어가지고는 그때서 내가 갑자기 생각나서 물어봤다. 며칠 안 됐으니까 눈치 보여서 안 물어봤던 것도 있는데 그래서 그 사수한테 물어봤어. 요, 요렇게 일하면은 저희 야근 수당 당연히 있는 거죠? 하고서 내가 딱 물어봤다? 그래 물어봤더니만은 사수가 한다는 말이 아니요, 저희는 야근비 없어요. 이러는 거임. 예? 야근비가 없다고요? 아니 진짜 그때 진짜 개당황했거든. 아니 보통 그렇게 이제 외근을 많이 다니는 직이면은 시간이 솔직히 어떻게 될지를 모르는 게 있기도 하고 이동 시간이 있기도 하고 그러잖아. 그래 뭐 이동 시간을 안 쳐줄 수 있는데도 있으니까는 그거는 그러려니 하겠는데, 근데 지금 작업을 그 일곱 시 막 넘어서도 했던 적도 있고 막 그랬었어. 그런데 야근 수당을 안 쳐준대 전혀. 이렇게 늦게 갔다 왔는데 그러면 들어온데도 시간이 있을 텐데 왜 야근 시간을 안 쳐주지? 그래서 물어봤더니 야근을 있는데도 이렇게 해서 늦게 가는데도 없대. 전혀 받은 적이 없대. 그러면은 댁은 얼마나 그렇게 오래 댕긴 거예요? 하면서 물어봤더니만 되게 오래 댕겼대. 오 년째인가 육 년째인가? 근데 왜 기본적인 처우도 못 받고 근데 왜 계속 계세요? 했더니만은 자기는 뭐 매너리즘에 빠졌느니 뭐라니 하면서는 헛소리를 하더라고. 내가 봤을 때는 자기는 매너리즘이라고 생각하는데 뭔가의 이유로, 모종의 이유로 얘는 그냥 귀찮으니까 회사를 안 나간 거야. 예, 소위 말해 붙잡힌 거지. 내가 봤을 때는 눈치가 딱 깔거든. 아, 여기서 호구한 놈 잡혔구나. 딱 이 생각이 그때서 든 거지. 어, 진짜 나 옆에서 보는데 진짜 개답답해가지고. 그래서 그 먼 데서 심지어 이 박을 하고 왔어. 이 박을. 일 박도 아니고 이 박 하고 숙소도 두 번 잡고 그렇게 하고 타지에서 찍어가지고 서울에서까지 올라가가지고 그 다음 날에도 밤 열 시에 도착하고 막 이랬어. 그래가지고 뭐 주말을 그렇게 보내고 내가 미리 면접 볼 때 거기 사장한테 얘기를 했었거든. 제가 셋째 주 초에는 그 뭐야 백신을 맞기로 예약이 되어 있다. 요즘 시국이잖아요. 그러니까 백신을 맞으러 예약이 돼 있으니까 그 백신을 맞으러 가야 돼서 그런데 이날 좀 일찍 빼줬으면 한다 해서 일찍 빼주겠대. 그래서 그날이 됐다. 그래서 백신을 맞았다. 백신을 맞는데 보통 그 다음날 쉬거든요. 근데 제가 첫날에 맞고 그 다음날 되니까는 좀 기력이 좀 없어가지고 아 그 팔도 막 욱신욱신하고 해서 이 상태로면은 일 나가면은 내가 피곤해서 안 될 것 같고 몸 상태가 평소 몸 상태는 아니니까 첫날은 그러니까 항상 삼 일째까지는 조심해야 되잖아. 그런 상황에서 일 나가면 내가 힘들 것 같은 거야. 그래 진짜 그런 날 자기가 느끼잖아. 그래서 내가 그거를 이제 연락수단을 통해서 얘기를 해줬어. 이렇게 하고 그 다음날 나갔다 출근했다. 이게 구 일째 되는 날이었거든. 출근 구 일째. 그랬더니 와서 하는 소리가 그동안에 근로계약서도 안 적었어. 근로계약서 보통 들어오면은 일주일 내에는 보통 적기 마련이잖아. 제, 저, 제대로 하는 데는. 근데 근로계약서도 그제서 꺼내면서 내가 면접 봤을 때 제시했던 연봉도 못 맞춰가지고 갑자기 확 후려치고 그렇게 야근 뺑뺑이 돌리면서 야근 수당도 안 주면서 이렇게 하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로계약서 서명하라고. 내가 근데 서명을 안 했어. 서명을 하는 순간 이제 여기서부터 노예가 될 것 같아가지고 아 미친 것 같다. 이 뭐 밖에서 나는 그 또 그 외근 동의서에 외근을 한다고 돼 있었지 외박을 한다고는 얘기를 안 했잖아. 그래서 나 그렇게 얘기를 하라고도 많았거든. 근데 그런 거는 여건은 다 어차피 회사마다 조금씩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더니 치는데, 그거보다 제일 빡쳤던 거는 내가 면접 봤을 때 얘기했던 연봉을 얘도 사람이 솔직히 저기 자기가 일을 하는 만큼의 페이를 얼마 받느냐를 보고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연봉 협상을 하는 건데, 연봉 그거를 내가 얘기를 했던 것보다 훨씬 후려치니까 내가 거기서 빡친 거야. 그래서 이거를 뭐 지금 쓸 거야 말 거야 이런 식으로 막 압박을 하는데, 내가 지금 무슨 뭐 호구 새끼도 아니고 내가 지금 장난하나 싶어가지고는 일단 얘기를 안 했어. 얘기를 안 하고, 아 일단 이거는 제가 생각해보고 얘기를 해드리겠다 하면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하자마자 갑자기 백신도 맞았는데 몸도 필요할 거 아니냐, 그냥 집에 들어가서 쉬고 있어라 그런 거예요. 생각 있으면은 답변 해주고 답변을 내일까지 해달래. 일단 알겠다고 하고는 일단 자리에 나왔어. 그냥 그때 딱 든 생각이, 번지르르하게 면접 볼 때는 말만 잘해놓고, 아 맞아, 휴가도 보통 이제 연차 제도가 보통 이제 그거잖아. 근데 여기는 또 되게 쪼잔하게 휴가가 있다고 해놓고서 또 월차 제도래. 한 달 지나면 한 달 지나서 쓰라고 이제 언제든지 쓰라고 압박을 하는데, 이날 못 쓰면 이 달 그것도 일 년도 아니야. 누적해놨다가 몇 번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한 달 안에 무조건 이제 자기가 원하는 날에 못 쓰면 휴가도 없어. 자동 소멸된대. 돈으로도 안 준대. 이 뭐, 뭐 유사기업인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지. 아예 없는 데보다는 물론 낫다고는 생각은 하는데, 에이, 그래도 공고 자체를 내가 그런 걸 있는 걸 보고 들어왔는데 막상 겪어보니까는 공고랑 이제 얘기를 하는 바가 다르잖아. 제일 빡친 거는 연봉을 후려친 거에서 빡친 건데, 내가 거기서 이제 생각해보다고 한 짐 다 싸들고 나왔어. 내가 거의 탈출하다시피. 솔직히 내가 이 박 이렇게까지 해가면서 야근 수당이라도 그런 거 하면은 뭐 받든지 뭐 이제 뭐 숙박비라도 받든지 이래야 되는데, 숙박비 다 청구되는 것도 아니고 전부 다 못 준대. 그것도 심지어 반밖에 못 준대. 뭐 하자는 거지 이게? 그게 그러니까 물론 지원량이 어느 정도는 있긴 하겠지만 개인사비로 드는 게 너무 많은 거야 여기서. 야, 내가 가뜩이나 그런 상황에서 연봉을 넉넉하게 얘기했던 거 말고 훨씬 후려치니까는 내가 벌 돈이 없잖아 인간적으로. 거기서 진짜 개빡친 거야 내가. 그래서 그냥 거기들 아 모르겠다 하고는 그냥 탈출하고 나왔어. 내가 그것도 이 사실을 사실 집에 알렸다? 집에 알렸더니 뭐 그런 데가 다 있냐면서는 어 그 말인즉슨 이번 주 주말 다음 주였나? 그 다음 주가 당장에 추석 연휴고 그런데 그냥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쉬라고 하는 거면은 나가라는 거다. 그 백신 맞는다고 하면서 막 그런 식으로 하니까 꼬장 부리는 거, 거 같다고. 사인 안 하면 그냥 나가는 거고, 거기서 그냥 이거 받고 그냥 마음에 안 들면 나가라. 딱 이런 느낌으로 지금 말한 거 같다고. 지금 수 쓰는 거 같다고 그런 거지. 근데 나도 약간 그런 필을 받았거든. 그래서 내가 거기를 구 일째 일했는데 오 일을 이제 야근을 더럽게 늦게 막 열 시 반까지 막 이렇게 하고. 근데 과반이 넘잖아. 심지어 구 일 일했는데 오 일 그렇게 막 하고 그랬으면 이 안 봐도 비디오잖아. 또 매번 있는 날은 어떻게 했어? 매달 하면은 반 훨씬 넘도록 막 맨날 막 그렇게 뺑이 치도록 야근하고 이런데도 야근 수당 하나 못 받고 막 그러고 빌빌대고 있으면은 나만 죽어나는 거지. 이게 그 야근이란 게 업무 시간 내에 이제 이동할 수 있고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거면은 괜찮아. 그렇다고 만약에 오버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수당을 쳐주는 게 당연한 거고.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그런 거를 막 깡무시를 하고 지 멋대로 하려고 그래. 내가 그래서 거기를 발벗고 탈출을 했습니다. 전부 다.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내가 저 어이가 없었어서 진짜. 그런 블랙 기업들 조심하셔야 돼요. 겉만 보고 번지르르해서 뭐 어디 뭐 강남 한복판에 옥상에 뭐 높이 잘 보이는 데 있다고 친들 별 좋을 거 하나도 없어. 그래도 거기도 뭐 알고 봤더니만은 가족회사더만. 알지? 회사가 그렇게 크지도 않은데 가족회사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그냥 심화인 거야 그냥. 지들끼리 다 해먹거든. 그래서 거기 탈출하고 어차피 쉬어야 되니까는 백신 맞은 것 때문에 좀 며칠 쉬었는데 주말이 금방 나가갖고 그 주말이 추석이 껴있는 조였고 추석을 보내고 났더니 나는 거기에 이제 이미 안 했다고 했으니까 이미 백수 상태잖아. 근데 월급은 월말에 주겠다고 개기고 있고 그 월급도 얼마 안 돼 심지어 구 일치 일한 거밖에 안 되는데 일단 그거는 일단 다행히도 받았어요. 그거는 그거는 들어오긴 했더라고. 얘기했 나네.
그래서 거의 뭐 보름 정도를 놀다가 그 사이에 이제 면접권이 제의가 들어와서 면접을 봤는데 지금의 회사를 이제 시월 말부터 댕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거의 뭐 한 달 가까이를 잘 쉬었지. 그래서 사실 추석 끼고 알만한 사람은 알 거예요. 내가 유튜브로도 몇 번 공지를 했기 때문에 방송하면서도 슬쩍슬쩍 얘기했을 거고, 백수 상태라고 <laughs> 그런 황당한 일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은 그래도 같은 강남에 있지만 진짜 강남에서 느낄 수 있을 법한 그런 이제 사내 분위기와 뭐 이것저것 이제 정말 보통의 복지 그런 건데 안 된 데가 우리나라 너무 많죠. 생각해보면. 그 이제 일반적인 복지가 잘 돼 있는 곳에 그래도 이직을 잘 해서 지금은 그래도 한 달째 돼서 이렇게 이제 월급방으로 이렇게 또 닭도 오랜만에 시켜먹고 그렇게 해봤습니다. 아, 너무 잘 먹었다. 아, 자, 싹 클리어했어요. 싹 클리어했습니다. 양이 조금 줄은 느낌은 있다. 원래 예전에 먹었을 때보다는 같은 메뉴는 아니지만 예전에 그래도 푸라닭 시켜 먹었을 때보다는 몇 조각이 줄어든 느낌이 있어가지고 딱 적당하게 돼버렸네. 자, 그다음입니다. 그렇게 이제 먹으면서 배부르게 배도 채우면서 간단하게 썰 좀 풀어봤습니다. 요즘 내가 어떻게 살았나. 야, 이런 꼴 보고는 도저히 인간적인 취급을 안 당하고서는 도저히 못 산다, 이런 거지. 어디 사람을 그 감, 감히 그냥 사람을 그냥 몰라보고 그냥 그냥 그 어? 아, 그러합니다. 이거 푸라닭 이거 신메뉴 이거 저기 콘 모식갱이. 아, 이 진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썸네일에서 확인하세요. 나 진짜 콘 뭐 뒤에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그래. 뭔가 좀 긴 것도 아니었는데 아무튼 여기 이제 콘 여기 시즈닝이 들어간 요 신메뉴와 함께 요 간단한 썰 좀 이렇게 풀어보면서 오랜만에 먹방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요 먹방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